네, 열세 번째 방송입니다. 아, 중랑에 살거들랑 지난번 열두 번째 방송은, 어, 아사카와 다쿠미 그 이제 그 한국을 사랑했던 일본인 해가지고 홍릉수목원의 이야기와 그리고 우리나라 조림 그리고 아카시나무 그리고 또 하나 나무가 잣나무였죠. 네, 잣나무를 포함해서 우리나라 조림, 어, 산업과 그리고 홍릉수목원의 그 역사에 대해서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아, 오늘 시간은 열세 번째 그 이야기고요. 열세 번째 이야기는, 어, 지금 구정이 다가오고 있어가지고 그거 이제 시기 맞춘 그 한국인의 밥상 해서 떡 이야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화면 좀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네.
네.
아, 이쁘네요. 네.
네. 지금 보는 거는 다 먹을 수 있는, 모든 거가 먹을 수 있는, 어, 꽃입니다.
아니, 저는 그, 그 데코레이션인 줄 알았어요. 그 위에 그 뭐죠?
네.
그 딱딱한 거 있잖아요. 못 먹는 거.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예전에는 왜 케이크 위에 있는 데코레이션이 뭐 몇 개는 못 먹었는데 이제는 백 퍼센트 다 먹을 수 있는 재료.
네. 그렇죠.
색소로 색깔 집어넣는 건데 웬만하면 색소도 이제 식용이 다 가능한 걸로 하다 보니까 어, 모습들이 굉장히 예뻐서 아, 참 사람의 손으로 이렇게까지 어, 똑같이 만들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아름다워서 네.
네. 음. 그렇죠. 요즘은 이제 그 쓰리디 프린터를 음식에다 쓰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위에 그림을 그리는 거 초콜릿 가루 같은 걸로 그 초상화 그려주는 것도 이제 기계로 하더라고요.
아, 네. 음. 그래서 특별하게 미리 주문하면은 이제 이렇게 어, 제작을 해가지고 어, 날짜에 맞춰서 배달까지 하는 뭐 요즘에는 뭐 그냥 지금은 떡 케이크 더 어, 돼서 뭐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어, 재료인 떡, 쌀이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밥을 많이 먹는 시기는 아닌 것 같고 이제는 어, 쌀을 이용한 다양한 음식들이 어, 그래도 우리 한국인의 밥상에 중요한 재료인 것 같아서 주제를 떡으로 잡아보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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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케이크 같은 이제 지자체에서 이제 많이 권장을 해가지고 그 생일 케이크 대신에 권장을 하기도 하고 주로 이제 군에서 많이 소비가 됐어요.
네. 음, 그렇죠.
군에서 이제 그 케이크 대신 떡 케이크를 이제 장병들 생일 때 하곤 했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인기는 없습니다.
어, 예, 예.
거기서.
어.
네. 그냥 케이크 줬으면 합니다. 그 장병들은.
어.
네.
달고 훨씬 더 달잖아요.
네. 네.
이제 떡은 그래도 좀 은은한 다, 이렇게 단맛이 있다 보니까 어, 그래도 이제 떡은 가장 핵심은 나눠 먹는다.
네. 네.
뭔가를, 어, 이렇게 개인적으로 축하할 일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떡 나눠 먹, 먹는다라고 할 정도면 그래도 좀 뭔가 여유도 느껴지고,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도, 어, 조금 풍요로운, 예, 그런 의미여서 저희가 명절하면 떡 이렇게 떠오르죠.
네.
떡 좋아하세요?
음, 저희 아버지는 좋아하시는데 전 일단 쫀득한 식감이라는 걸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고 있으면은 종류를 가려가지고 그 한두 개 집어먹고 이제 그리고 무엇보다 탄수화물을 결집해 놓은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일단 꺼려져요.
네.
아, 이제 나이가 있고 그 조심해야 되니까 탄수화물 그 뭉친 거를 좀 쌓아놓고 먹는 건 이제 못 먹겠고 당연히.
네.
그리고 글쎄요.
네.
그리고 단 걸 원래 안 좋아해요. 그래서 성격이 그래가지고 보니까 오히려 떡은 떡국을 좋아해요. 아, 짭짤하고 그, 그 주식이니까 그렇게 좋아하고 단속 들어간 그런 거는 일단 그 쌓여있으면 일단 거부감부터 들고 시루떡 조금 먹어요.
어, 음. 아, 이 떡이라고 하는 것을 또 냉동에다 보관해 놨다가 또 추석 거를 <laughs> 이제 설에다가 어, 그때 꺼내서 드시기도 하고 그래서 계속 이제 뭔가 이 냉동실을 장기간 차지하는 음식 중에 하나로 또 떡이, 떡이 자리를 잡았다가 이제는 오히려 이제 떡방앗간 어, 어떻게 보면 그런 것도 사실 찾기가 좀 어렵고 떡집도 생각보다 많지 않고 그래서 사실 예전에는 방앗간 뭐 너무나 중요해서 막 줄 서서 명절이면 이번 주 토요일이 명절이 이제 시작이니까 뭐 아마 떡 쌀 담가가지고 떡가루 빨아 가고 뭐, 어, 마치기도 하고 뭐 이런 게 이번 주가 굉장히 번잡한 주간인데 어, 떡을 예전보다 많이 먹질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대부분 그냥 시장에서 조금 사고, 예, 뭐 떡국도 어떤 분들은 막 소화가 안 된다, 그냥 밥이 더 편하다 이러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잘 생각보다 많은 양을 안 드시는데, 그런 집의 반면 또 많이 드시는 집은 만두 속만 빨간색 그 일명 다라이, 빨, 빨간색 그 대, 큰 다라이에 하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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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어, 뭐 송편의 속은 더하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 그래서 집집마다 약간 이게 극과 극을 달리는 그런 상황이 떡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집안 가풍이나 아니면 가족수 그리고 좋아하는 분 따라가지고 그리고 그게 내려오면은 전수받거나 했었으면 그걸 또 쉽게 못 끊는 그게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어머님 같은 경우에도 육아를 그렇게 그 손이 많이 가지만은 육아를 전수받기도 했고 그걸 다 하니까 그걸 번잡스럽지만 그걸 가끔 이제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주변에 나눠주거나 할 정도로.
네. 예. 참 맛있죠, 유과.
그래서 근데 이제 반죽 밀어서 그거 튀기고 거기다가 이제 연 입혀가지고 거기다 가루 묻히고 그 번잡스러운 걸 다 하셨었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갑자기 명절에 유과, 육아 말씀하셔서 유과가 갑자기 먹고 싶네요.
아, 전 싫어합니다. 네. 어머니, 어머니 하시는 음식 다 좋아하는데, 예, 육아는, 그러니까 어머니 육아라서 싫어하는 게 아니고, 육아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지금 사진 속에는 신내동에 저희가 이제 늑말이라고 예전에 불렸던 지금은 뭐 검암산, 구릉산 이렇게 불리우는 산과 관련된 일화를 어, 주민분께서 이야기해 주신 일화예요. 그래서 이걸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저거는 제가 그 건너편 그 지식산업센터 꼭대기에서 이렇게 능선을 좀 찍어보려고 최대한 했는데 이 봉우리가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두 개밖에 <laughs> 안 나와서 그게 좀 아쉽네요.
네. 어, 지금 안 나온 게 지금 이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에요? 안 나온 게.
그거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거
왜냐면은 그거를, 어, 봉우리를, 어, <clears throat> 저, 제가 원하는 비율로 찍을 수가 없는 게, 어, 이게 굉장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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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수도 있습니다.
뒤쪽에 있을 수도 있겠네요. 저는 뒤에 숨었을 수도. 네.
그래서 지금 봐서는 이 산을, 늑말산을 이분들은 하금산이라고 불렀대요. 저희는 그냥 구릉산, 검암산이라 부르는 산을. 그래서 이 산은 공교롭게도 봉우리가 세 개가 있었는데, 봉우리 세 개의 이름이 각각 각각 떡봉, 그러니까 떡이죠, 떡.
네. 네. 네.
그 다음에 밥봉, 이제 저희가 제일 많이 먹는 밥, 그 다음에 죽.
네.
그래서 어, 떡, 밥, 죽 이렇게 봉오리 이름이 있었는데, 어르신들은 이제 그, 어, 정월 대보름 그 시절쯤에 가장 큰 달을 저희가 볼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달이 어디에 어, 떠오르느냐, 어느 부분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아, 죽봉에 만약에 있었다 그럼 죽순다는 얘기잖아요.
음.
그래서 아이고 우리 오랜 농사는 망쳤네. 근데 만약에 떡봉에 있다, 그럼 오늘은 풍년이네, 풍년, 경사났네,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는데 그 예언이 정말 잘 맞아 떨어져서, 예, 하금산 이제 저희가 <laughs> 떡봉 이야기였습니다.
음. 근데, 음, 근데 음력이라서 월력이잖아요.
<laughs> 네네네.
그러면은 뜨는 위치는 똑같은 거 아니에요? 같은, 같은 시기고 그러면은?
달이 이제 뭐랄까요, 조금은 그, 어, 변화가 있으니까, 어, 거기에 맞춰서 이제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려나요? 네. 예.
네.
음.
지금 이제 떡 얘기가 나와서 떡을 찌는 모습을 사실 옛날 그 떡시로 이래서 그 저는 좀 이렇게 했는데 그거 차, 찾을 수가 없어서.
아이고. 네. 네, 요즘은 잘, 네. 까만 이제 그, 어, 이제 요즘은 그 삼겹살 굽는 그, 그런 이제 솥뚜껑이 된 그런 솥에서 이제 떡시루 놓고 이제 찌기도 하고, 그리고 떡시루 찌는 게 그 쇠가 아니고 항아리로 된 걸 많이 썼죠.
<laughs> 예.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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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오지로 된 거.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보면은 밑에 구멍이 정말 그 딱 다섯 개인가 뚫려 있어요.
네.
주변 따라 가지고 한 다섯 개 뚫리고, 아니, 한 주변에 다섯 개 뚫린 다음에 가운데 하나 뚫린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떡함지가 있고 그랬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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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런 자료를 제가 좀 찾으려고 했는데 이제 없다 보니까 이 자료를 찾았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밑에 커다란, 어, 이렇게 물이 들어간 찜이 올라가는 모습이죠.
물이 들어가 있는, 그래서 물이 끓어서 찜이 올라오고 승 증기가 올라오고. 네.
그래서 이제 고기의 틈새를 이렇게 잘 막아줘야만 이제 잘 되기 때문에 저렇게 밀가루로 이제 해놓은 모습인데, 어, 예전 고구려 시대의 벽화 안에를 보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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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좀 이렇게 시루에 이렇게 쪄먹는 모습의, 어, 그 부엌의 모습을 그려놨어요.
네.
벽화로.
네.
그래서 그런 걸로 봐서는 우리가 이렇게 쌀을 이렇게 물을 넣고 어떻게 보면 끓여 먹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그 전에 아마 이렇게 찜솥처럼 이런 찜기로 시루 형식으로 쪄서 먹다가, 그러니까 약간 떡밥처럼 먹다가, 그게 이제 좀 소화도 안 되고 좀 깝깝하고 이러니까 이제 점점 점점 지나서는 좀 밥의 모습으로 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떡과 관련돼서 <laughs> 떡을 찌는 모습을 이제 지금 날씨도 어, 어, 추운 날이긴 한데 김도 모락모락.
네.
네.
기본적으로 그, 어, 불린 쌀을 이제 그 찧어가지고 가루를 내가지고 그 요즘은 떡을 많이 하지만은 예전에는 그냥 찹쌀을 찐 다음에 그거를 찐 그 쌀을 이제 그 절구에다 찧어가지고 돌떡처럼, 네.
그쵸. 어. 예. 기다란 막대기 갖고 막 내리치는 거.
아니, 망치죠.
예, 망치 갖고.
망치나 이제 그 절구 같은 걸로 하고 이제 인절미를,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걸로 이제 인절미 같은 걸 하는 거죠. 집에서 하셨어요?
아니, 외가에서는 뭐 그 모이면은 이제 장정들이 모여가지고 막 인절미를 꿰죠.
아, 주로?
네.
오, 그러면은 쌀 급여는 얼마 정도나? 그 예를 들어서 뭐, 뭐, 어, 찹쌀.
아니, 모르죠. 그냥 아무튼 커다란 그 작은 규모는 그 절구에다 하고 큰 규모는 그 커다란 나무 그 큰 판에다가 놓고, 네, 그렇죠.
예. 판. 막, 어, 물 묻혀가면서 해보셨어요?
이제 그 모아주면서 물면서 놓아 모아주면서, 아니 뭐 전 그 때리는 거 싫어했어요.
구경은.
그리고 잘 못한다고 안 시켰어요.
어, 구경은. <laughs> 그래서 그거 이렇게 해갖고 그다음에 콩고물로 인절미 하면 진짜 맛있죠.
네, 네,
<laughs> 정말. 계속 먹는 얘기만 하는 어, 형국인데, 여기가 이제 가래떡을 직접 이제 뽑는, 이건 이제 방앗간에서 제가 사진을 찍어 갖고 왔어요.
네,
이렇게 기다란 이 떡가래 하나 해갖고 뭐 천 원 이렇게 팔기도 하고, 어, 이렇게.
네. 요즘은 뭐 그냥 그 어디 그 길거리에서도 구워가지고 파니까요. 네, 네,
예. 그리고 이렇게 꼬치에 넣기도 하고, 뭐 떡볶이 같은 데 넣어서 뭐 가래떡 먹기도 하고. 예. 이 가래를라고 하는 또 이름이 참 가래, 예, 이렇게 약간 기다란, 어, 모습인데, 이거를 똑똑똑똑 옆으로 쓸면은
네, 네.
어, 동전 모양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돈의 의미 같이 이제 좀 그런 의미도 있고 또 이 기다란 가래떡은 이제 오래 살라라는 의미로 어, 긴 떡도 있고요.
네.
예. 음.
그래서 그 요즘은 다 그 그냥 먹을 거는 제 상에 올릴 거는 이렇게 썰지 않고 하고 일부는 썰어달라고 가게에서 바로 들었는데 예전에는 무조건 이렇게 해가지고 썰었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굳으면은 그 어머니가 만져보고서 지금 썰기 좋겠다라고 하면은 네 그러면 이제 그 도마 네 도마 이제 그 도마랑 칼 있는 대로 이제 모여가지고 써는 거죠.
네. 음. 어, 맞아. 다 모여, 모여. 네, 다 꺼내놓고.
예.
아, 썰어도 보셨어요?
썰어도 하죠. 예.
아, 그래서 정말 그, 그런 게 나네요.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같이 모여서 한꺼번에 다 썰어 놓는.
네.
그래야지 이제 떡국이 됐던 뭐 다른 걸로 쓸, 쓸 수가 있으니까.
네.
그죠?
네.
네. 지금 이제 떡국입니다. <laughs> 올해 그 좀 전무후무한 해죠. 우리나라는 그 뱃속에 있을 때를 한 살로 쳐서 어 이제 엄마 뱃속에서 나오면 이제 한 살이 되는, 전 세계에서도 어 그런 경우는 거의 없는데, 그래서 저희가 만 나이라고 하는 게 이제 존재하고, 그다음에 이제 사람들하고 만나면 뭐 빠른이냐 뭐 저희 우리 대한민국만의 <laughs> 그 존댓말을 써야 되는, 예, 전 세계에서도 어, 다 반말하고 이러기 때문에 어, 이 서열 문화라고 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우리나라만이 어, 일단은 어, 같은 연생인데도 그 빨리 학교 들어가는, 어, 그쵸?
네. 네. 음. 네. 민증 까는 문화. 예. 네. 네.
삼월부터 그 다음에 이월까지가 학생인데 이제 그것도 바뀌었잖아요.
네네.
일월부터 십이월로 바뀌었고, 또 올해 유월부터는 이제, 어, 나이가 줄어드는, 예, 같은 해 나이를 또 한 번 더 하는, 정말 우리 예전에 떡국 한 그릇 더 먹으면 자기 나, 자기 나이 수만큼 떡국을 먹어야 된다라고 또 얘기할 정도로 떡국 하면 나이수 뭐 이거하고 연관이 되잖아요.
음. 음. 네. 네.
떡국 많이 좋아하세요?
아, 전 좋아합니다. 네.
예. 떡국에 조랭이 떡국은 또 이제 뭐 약간 좀 평양식이다, 북한식이다 뭐 얘기하는데, 이제 조랭이 떡국이 조금 더 일반화된 이유는 저 떡국의 그, 그 면이 좀 넓어서 아이들이 너무 커서 또 못 먹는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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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저렇게 조랭이 떡국으로 하면 훨씬 더 이제 먹기가 좋다.
그리고 손이 좀 많이 가지 조랭이 만드는데.
그러니까요.
네. 이걸 또 그 이렇게 한번 굴려야 되니까 가운데를 작게 해가지고.
어. 예. 그래서 저는 뭐 고- 조랭이 떡국은 만들어 본 적도 없고, 주로 이제 그 조랭이 떡국이라고 파는 거를 사다가 뭐 떡국 넣을 때나 뭐 때 조금 집어넣어 본 적은 있지, 조랭이를 직접 제조해 본 적은 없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저는 고명으로서 이런 그, 그 가래떡 이런 떡국이나 이런 거는 좋아하는데 이상하게 그 우리 가족 중에서도 호불호가 갈려요, 또 그거는.
네. 예. 예. 네. 왜요?
그러니까 일반 떡은 단떡은 좋아하는데 떡국은 또 싫어하는 형제가 있어요.
네.
네.
단떡? 단떡이라는 뭐야? 아, 그러니까 맛있는 그런 떡은 좋아하는데 떡국에 넣는 떡국은 싫어하는.
일반 떡. 네네. 네. 떡국은 싫어하는 또. 네네. 음.
어, 아, <laughs> 그렇게도 다양하군요.
전 오히려 단 거를 싫어하고 떡국 그 같은 그런 떡을 좋아하고 그런 걸.
에, 어, 아, 네. 그러니까 형제지간이 많으니까 이게 다양한데 실제로 요즘은 애들이 한 명 아니면 진짜 두 명밖에 없다 보니까 거의 그냥 애들이나 맞춰서 예, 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뭐 마, 맞춰서 만들어 줘야죠, 뭐. 네.
그래서 떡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주로 설날에 먹고 저희가 보통은 이제 구정 신정이 있어가지고 어, 전 세계 사람 똑같이 일월 일일을 보통은 이제 신정이라고 하는 어, 이 새해가 밝아오는 명절이라면 이제 또 구정이라고 해서 뭐 또 이렇게 설을 그래서 보통은 일월, 이월에 인사말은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거의 연말 크리스마스 이후부터 계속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가 인사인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긴 시간 동안 <laughs> 어, 명절을 지내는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어.
그래서 좀 그 나눠진 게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돼가지고 일월 일일 넘어가면은 대개 이제 방송이든 어디든 그냥 그 서양 옷 입고 새해 좋은 일만 있으시길 그러고 구정되면은 그때는 한복을 입고 보통 이제 방송에 나오더라고요.
예. 예. 네. 네. 네.
방송인들도 그렇게 좀 구분이 되더라고요.
어, 티비도 구분해서 어, 그렇게 해서
예. 네. 왠지 그 신정이라고 하는 일월 일일부터 그 한복 입고 나오면 낯설어요, 왠지.
음, 아.
네.
<laughs> 아니, 그리고 또 새해 전날에는 그 뭐지?
네.
그 빨리 자면은 뭐 눈썹이 뭐, 뭐 샌다라는 둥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왠지 그 늦게까지 잠 안 자야 될 것 같은 그런 날이기도 했는데 그게 이제 또 신정 세시는 분들은 또 십이월 삼십일일 날 왜 종치는 것도 보고 뭐 이러려고 어, 있죠.
아, 예, 예. 네. 네, 일단 그걸 보고 자는 문화가 됐죠. 네.
그래서 좀 늦게도 어, 자는 것도 있고. 그래서 아무튼 떡국은 뭐 손님들 오게 되면 또 끓여주고 뭐 이러다 보니까 양이 막 점점 점점 <laughs> 많아져가지고 어, 사실 어, 물은 계속 끓고 있고 떡만 넣어서 이제 스피드하게 나갈 수 있는 정말 그래서 사실 뭐 마을에서 행사한다 그러면은 어, 떡국을 많이 끓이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아마 지금 올해 그 마을과 아이들 같은 경우도 올해 뭐 작년에 대상 받았다고 뭐 아마 오늘 방송이 있는 이제 오늘 아니고 내일 이 대상 축하 잔치를 떡국 나눠 먹기 마을 주민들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럼 이제 저희가 떡국에 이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봄에 이제 가장 중요한 행사로.